부모님이 반갑습니다. 자, 부모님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모님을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예. Come on. 아유, 아버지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한 분 한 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우리 어머니 만나볼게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항상 공부하는 교양 있는 김용명이 엄마 남순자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예, 우리 남 여사님 아드님 자랑 시작할게요.
아우, 우리 아들은요 키도 크고요, 뭐 헌지런히 그 운동선수 그 축구 잘하는 그 친구 똑같아.
음, 예, 예, 예. 아, 누구?
서, 서, 손홍선, 손홍, 손홍, 손, 그 친구
서, 서, 손흥민 선수?
엄마!
이야, 정말.
엄마!
손홍선이 서, 손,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씨, 왜 나왔어?
엄마! 엄마!
엄마가 너 저기 손홍선이라고 했는데.
손홍선은 누구야?
주잡 싸지 말고 들어가 이 새끼야. 망신 떨.
엄마, 나 요즘 최신 유행하는 단무지 패션 알지, 엄마?
단무지, 너 앞에서 너 단무지로 개박살 나는 애 못 봤냐? <laughs> 이 새끼야, 뭔 놈의 단무지야, 이 새끼야.
나 편의점에서 김혜자 육찬 도시락 사 먹게 돈 좀 줘.
주잡을 싸고 있네. 네가 뭔 놈의 육찬 도시락이야, 이 새끼야. 냉동실에 얼려놓은 그 밥 수두룩한데 그거 네가 처먹어, 누가 처먹어?
엄마! 김혜자 육찬 도시락은 김혜자 선생님이 아침부터 새벽 네 시에 김말이를 이렇게 말아가지고 좌측에는 김말이를 하나 올리고 중간에는 무청이 하나 들어가고 맨 오른쪽에 불고기가 들어가서 그 세 개를 밥과 함께 떠먹어서 이렇게 먹으면 그 맛은 정말로 환상 조합에 어,
주잡을 싸, 주잡을 싸, 주잡을 싸, 이 새끼야. 주잡 싸지 마, 이 새끼야.
아,
네가 뭔 놈의 김혜자 도시락이야, 이 새끼야.
왜?
아니, 사이다 선생님 생각을 해봐.
예, 예.
이 띨띨한 시기가 그 있잖아. 도시락을 사면 사이다를 하나 주잖아. 이 새끼는 사이다를 처먹으려고 도시락을 사차고 자빠졌어.
그렇죠.
너 그거 말이 되니? 그거 샀으면 집에 가면 될 것이오.
말이 되지.
예.
근데 그 옆에 그 로또 글꾼이 아시지?
어.
신중하게 막 체크하건데 옆에 가가지고 아따마 좋은 꿈 꾸셨습니까? 이러고 나만 이러고 나봤어 이러고. 용명아 망신 떨지 말고 너 이러면 누가 좋아하냐?
엄마, 나 모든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사람 될 수 있어. 거짓말 하지 마.
뭐 네가 말해놓고 네가 거짓말해.
아니, 엄마가 역으로 나한테 물어봤잖아.
이 새끼 대사 까먹어서 시간 벌라고 나불나불하는 거요. 해!
안 또.
다시 해. 자, 시작. 용명아, 너 이러면 누가 좋아하겠냐? 무슨 뭐.
엄마, 나 최소 블랙핑크 제니 스타일 알지?
아우, 용명아 그만해. 제발. 용, 용명.
휘 바라바라 바라방
어머, 용명아.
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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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바라 바라 휘 휘 휘 휘 휘 휘 휘 휘 휘
어머, 어떡하면 좋아요? 어, 용명아, 어떡하면 좋아? 용명아. 아니, 진짜, 아우, 어떡하면 좋아? 아, 용명, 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똥꼬름 내, 이 새끼.
휘.
개똥을 처먹었나? 입에서 개똥꼬름 내가 진짜, 이 새끼야.
저 감독님, 다음 주에 우리 엄마 바꿔주세요.
야, 진짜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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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아우, 내가 저놈 새끼로 자식 감사합니다.
네, 우리 첫 번째 어머니 만나봤습니다. 아, 자, 계속해서 두 번째 어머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좋아요.
노래를 사랑하는 여자 노래 가사 김영희입니다. 쌩쌩쌩
썽썽썽. 아, 반갑습니다. <laughs> 그럼 이 신나는 분위기 그대로 아드님 자랑 좀 해주십시오.
예. 아, 우리 아들은 엄마같이 좋은 여자를 아직 못 만나서 연애를 안 한다고 할 정도로 엄마밖에 모르는 엄마 바보입니다.
음. 아이고. 아유, 착하네요.
사실 보고 있으면 굉장히 짠해요.
음.
정말 이 짠한 기분 그대로 여러분들 태진아의 사랑은 아무나 하나 노래 아시죠?
네.
사랑은 아무나 하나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음.
One, two, 삼, 사. 사랑은 아무나 하나.
사랑은
잠시만요. 노래를 이렇게 왜 아무렇게나 불러요? <laughs> 여러분 오늘 굉장히 커플들이 많이 오신 것 같은데 사랑은 무조건 표현해야 됩니다.
그렇죠. 어, 맞아요.
저희 남편 같은 경우도 저한테 매일 이렇게 해요.
음. 어, 어머니 최고라고?
이혼 도장 찍자고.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laughs>
아, 아니 아줌마 뭐 그러고 자랑이라고 이렇게 사람 많은 데 나와서 이래. 이 아줌마 뭘 잘못 먹었나 봐.
아줌마 뭘 많이 먹었죠?
어머 세상에, 이 아줌마가 뭔데 주댕이지래. 어머 아줌마, 그 선수 알지요? 우리 골키퍼 조현우 선수 있잖아.
누구야?
아, 예, 예, 예.
뭐든지 다 막는 선수.
아우, 잘 막죠. 예.
일로 오라 그래야 돼.
왜요, 왜요?
이 여자 주댕이를 막아버려야 돼. 막잖아.
그 선수도 이 아줌마 먹는 거 못 막아요.
어머 세상에, 주댕이질 주댕이질.
아유. 자, 계속해서 굉장히 얌전해 보이시는 아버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버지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도청 민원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딸 가진 아빠 황제성입니다.
아, 따님이 굉장히 궁금합니다. 얘기 좀 해주십시오.
제가 그 혼자 된 지가 참 오래됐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저희 딸 그 조기교육부터 참 힘썼는데 아이가 참 똑똑해요.
음, 어,
이거는 이제 제가 그 연상기억법이라고 그 좀 궁금하시면은 여러분들도 이 자리에서 즉석으로 실험을 해드릴게요.
예, 예. 예, 한번 보여주세요.
음,
일오구이.
일오구이.
일오구이는 임진왜란이에요.
어,
우리나라한테 아주 가슴 아픈 역사인데 외놈들이 쳐들어왔는데 이러고 있으면 안 된다.
오, 그렇죠. 외워야죠.
그래서 일오구이 이런 식으로 외우면 아주 쉽게 외울 수 있어요.
어, 오, 오, 재밌네요.
그 다음에 일팔구구.
일팔구구는 뭐죠?
어, 일팔구구. 은하철도 구구구 알죠?
예, 예.
우리나라 경의선이 처음으로 만들어진 해가 일팔구구 년도예요.
오, 아, 좋은 정보네요.
그 다음에 일칠이이.
일칠이이. 어, 그때는 무슨 사건이 있었죠?
일칠이이. 아, 그거는 이제 우리 집 비밀번호예요.
아, 아, 아유, 왜 갑자기 비밀번호를 알려?
라면 먹고 갈래?
왜 그러세요, 아버지 갑자기?
아유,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혼자 된 지가 오래돼가지고.
어머 잘 되시구나.
아유, 저 죄송합니다.
아유, 정신 차리세요. 예. 계속해서 따님 얘기 좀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아요. 그 저희 딸이 아이가 참 자연을 사랑하는 아이예요.
네. 아, 그래요.
이거는 이제 어렸을 때 제가 이제 자연으로 막 캠핑 같은 것도 다니고 했기 때문인데 여러분들 요즘 글램핑 같은 거나 캠핑 같은 거 많이 가시죠?
음. 아, 좋아하시죠?
요거 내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어, 예.
요즘에 좋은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불편하게 그 막 테이블이랑 의자 따로 이렇게
음. 예.
어.
구입하면은 아주 힘들어요.
맞아요.
접이식으로 이렇게 테이블이랑 의자가 한꺼번에 접히는 게 있거든요.
한 번에
요거 쓰면 아주 편해요.
오.
그리고 텐트도 막 이렇게 일일이 못 박아야 되고 막 그다음에 설치해야 되고 줄 연결해야 되고 이거 불편하잖아요.
원터치. 아, 손 많이 가죠. 예.
응.
던지면 나오는 원터치 텐트가 있어요. 그리고
오.
오.
모기장 같은 경우에도 텐트 위에다가 다시 치고 그걸 또 끄집어내리고 다시
어.
예, 예, 예.
묶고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거 불편하잖아요.
복잡하죠. 예, 예, 예.
이제 편한 제품이 이렇게 입고 다니는 제품이 나왔어요.
어머머 세상에! 아저씨! 아, 어.
아, 아니요, 아니요, 모기장을. 아유, 아버지 그만하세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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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유, 그만하세요. 어우, 아버지.
아, 죄송합니다.
아우. 자, 굉장히 매력적인 부모님 세 분이 나오셨는데요. 이 부모님들에게 제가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만약에 자녀분들이 부부싸움을 해서 각방 쓰고 있다는 사실을 뒤늦게 우리 부모님이 알았다면 과연 기분이 어떠시겠습니까? 어머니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처음에는 놀라긴 할 것 같습니다.
그러겠죠.
하지만 뭐 그들 이 시기야 또 왜 나와 왜 이 시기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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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나 오로나미 씨 사 먹게 돈 좀 줘.
야, 너 하다 하다 가지가지 다 한다. 이 시기야 뭔 놈의 오로나미 씨요.
엄마 그 오로나미 씨 얼마나 맛있는데 봐봐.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미 씨, 오로나미 씨, 오로나미 씨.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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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저씨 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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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머 어머
이 김영.
아저씨 거기 오르네 오르네미 씨 거기 아저씨예요?
아, 그렇습니다.
나 그 아저씨 엄청 좋아하잖아.
아, 고마워요.
엄청 좋아해요.
고마워.
응원합니다.
아.
전현무 화이팅! 어머 세상에 그 아저씨 아니에요?
아줌마!
어디다가 성질이요. 어디다가 어디다가 이 시기야. 어 미안해요. 들어가.
이거 전날에 풀 먹여놓는 거 아니에요? 이거 왜 이렇게 세지?
어머 세상에.
어, 저 형 어떻게 견뎠지?
어머 세상에.
아니, 이 아줌마, 오!
들어가 들어가 이 시기야.
아줌마, 니 새끼라고 했어요 지금 난. 아줌마, 여기서는 설정상 내가 더 나이가 많아!
진정하시고요. 첫 번째 어머니 의견 들어봤습니다.
예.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아버님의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각방 생활 자체가 이 싸움에서 비롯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싸우기 전에 여러분 처음으로 내 짝꿍을 정할 때는 본인과 아주 잘 맞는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어요.
음.
아, 이거를 저 이 자리에서 좀 말씀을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얼마 전에 그 저랑 아주 잘 맞는 짝꿍을
어, 어떤 얘기요?
어머.
사실 만났어요.
아이고야.
아, 아버지 만나셨어요, 짝을.
네.
어, 다행이다. 어떤 분인지 참 궁금하네요.
예, 안 그래도 오늘 저 녹화라고 해서 좀 같이 왔는데 좀 소개를 해드려도 될까요?
예, 예. 아, 어, 너무 보고 싶은데, 예, 나와
어머.
네.
주십시오. 예, 나오, 나오라고 하세요.
아, 네. 저 채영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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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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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죠?
어, 채영아 누구죠? 어, 궁금한데요.
재성 씨.
어머 어머 어머.
이야!
아이고 이쁘다.
이야!
미안해요.
어머.
이야! 야.
이쁘다.
아니, 왜, 왜, 어?
안녕하세요. 재성 씨의 연인 이채영입니다.
야, 너무. 아, 반갑습니다. 이야. 아니, 이채영 씨,
음.
네.
아버님의 어떤 점이 마음에 드셨어요? 이렇게 예, 사귀게 되셨어요?
아, 사랑하는 사람들끼리는 서로 닮는다 그러잖아요.
어.
그렇죠.
재성 씨하고 저는 정말 똑 닮았어요.
엄마?
아, 이 친구 이거 아주 그냥.
아무도 공감을 안 하는 것 같은데.
아, 아니에요. 저희 닮았다는 얘기 정말 많이 들었어요.
예. 어디가 닮았죠?
그 놀랄 때 눈이 좀 많이 닮았다고 했는데 좀 한번 보여주자고.
예, 한번 놀라보십시오.
자, 하나, 둘, 셋.
예.
어, 어머.
어, 너무 닮았네요. 그래요, 그래요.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김에 저기 춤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아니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러분들 원하시면 박수 한번 주세요.
아니야, 나 이런 거 싫어해.
예.
나, 나는 이런 거 싫어한다고. 보수적인 남자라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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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 주세요.
아니,
아이, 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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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세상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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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언니 좀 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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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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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세상에 나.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어머, 어머 세상에. 어머, 어머, 어머.
지금 뭐 하는 거야?
재성 씨 죄송해요.
채영아, 이거 안 되겠네, 이거.
아, 왜, 왜, 아버지?
어? 너 지금 사람들 앞에서 이게 무슨 춤이야, 이게?
아니, 왜?
재성 씨.
야! 아니, 나 이, 이 사람들 앞에서 막 이렇게 이상한 춤 추고 그러는 거 싫어해.
아니요, 그게 안 맞는 게 아니고 잘 맞으시는 건데 그럼.
아니야, 아니야, 안 맞아. 나 이제 나 솔직하게 다시 생각을 해봐야겠어.
아, 그러면은 두 분이 얼마나 잘 맞는지 여기서 이구동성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 그거 안 맞는다니까.
아, 정말 잘 맞으실 거예요. 자, 마음에 드는 거 하나만 고르시면 됩니다. 자, 준비하시고 짜장면 짬뽕 하나, 둘, 셋.
짬뽕 이거 봐! 이거 봐!
아, 아니요.
안 맞잖아.
깜짝이야.
안 맞잖아.
어, 그건 좀 안 맞을 수도 있죠. 예. 아버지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보고, 예, 요거 안 맞으면 진짜 안 맞는 걸로 할게요.
알았어, 알았어.
예, 자, 하나만 골라주세요. 자, 원피스 비키니 하나, 둘, 셋.
비키니.
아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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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유, 아유.